안녕하세요, 안피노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수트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. 디자인도 좀 재밌는 게 많고 좀 자세하게 이 bespoke suit가 좀 가지고 있는 장점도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서 좀 영상을 찍습니다. 일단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는 수트는 gray 스트라이프 수트입니다. 일단 회색이고요. 스트라이프 들어가 있어요. 이 수트 같은 경우는 그냥 평소에 입기에도 되게 좋고 예복용으로도 제법 많이 맞추시는 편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어 좀 뭐 장례식장 가기엔 좀 무리가 있지만 그 외의 자리에는 되게 활용도 높은 수트거든요. 제가 수트 보여드리면서 디자인 설명까지 같이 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 보시는 스트라이프 수트, 일단 원단은 영국의 홀랜드 앤 쉘입니다. 굉장히 탄탄한 원단이고요. 이 탄탄한 느낌과 함께 되게 formal하게 만들었어요. 라펠도 넓고 직선적인 게 강하고요. 주머니 같은 경우도 직선으로 되어 있고요. 티켓 포켓까지 추가되어 있고요. 아주 British한 수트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bespoke suit만이 가진 이 볼륨감들 보이시죠? 이게 진짜 bespoke suit의 힘이에요. 이렇게 맞춰보세요. 정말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오래 입을 수 있어요.